아빠 엄청 커 얘.
어, 찾았다.
어, 여기도 하나 찾았다. 아니야, 그렇게 손톱으로 막 하면 얘 죽어요.
손톱 아니야, 여기야, 여기요.
아, 그래. 누나가 꺼내줄게. 이건 현쟁이 거. 어, 여기 하나 더 있다.
하나 따, 따, 바닥에 내려놓고 이름 써줘.
어, 여기 또 있다.
하나씩 살살 내려놔. 오, 진짜 크다.
현쟁아, 여기 엄청 많아.
여기도 있다, 여기도 있다, 여기도 있어!
오, 오, 엄청 크다.
아, 깜짝이야. 현쟁아, 누나가 빼줄게.
현진이도 빼봐, 살살.
난 내가 찾은 거. 내가 찾은 거. 현쟁아, 그건 현쟁이가 찾은 거라고 했어.
여기 한 개 더, 어, 더 찾았다, 나.
현쟁이, 하나 더 찾았네?
제가 찾은 거는 자기가 이름 쓰기 할까?
자, 선물. 그 대신 누나 이거 주면 안 돼?
알았어. 예쁜 거를 누나 줄게.
고마워.
예쁘잖아.
아니.
똥 안 묻었다.
다 하나도 안 묻었네.
똥 좀 묻을 수 있어, 괜찮아.
누나가 약간, 어, 여기 있다.
이거 찾았다. 나 찾았다.
이거 현쟁이 줄게, 이거. 누나 세 개 있으니까 현쟁이도 이번엔 세 개 해야지, 그치? 현쟁아, 넌 옆에 부분을 파봐.
여기?
됐다.
몇 개 뺐어, 지금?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뺐어, 지금.
열두 개 있어야 되거든? 어?
세 개, 세 개 뺐으니까. 어, 여기 하나 더 있다! 누나.
어? 이거 한 개 나도 찾았다.
찾았어? 살살 빼, 살살 밑에서부터.
여기도
좋겠다.
쌀기가 떨어지지 않게.
이거 빼봐.
오, 오. 몇 개야? 지금 몇 개야, 서연아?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덟 개.
여덟 개? 네 개 더 있대, 네 개.
여덟 개 더. 네 개 더 있다고?
응.
그냥 그건 박스야.
더 줄까?
아빠.
응? 살살, 살살 다 쏟아지면 이거 엄마가 싫어해.
어, 찾았다.
어, 여기다. 이쪽에 또 있다, 여기.
어, 어, 여기, 이거.
에스카베이터.
두 개면 열 개, 이제 두 개 남았다.
많이 찾.
다 서, 서연이만 하얀 거 받는 거 아니야? 현진이 여기 다 흙 묻은 거 줬어. 영. 오, 하나 됐다. 하나만, 마지막 하나.
하나는 내 거야. 응, 누나, 나, 내가 찾아줄게. 나도 찾을 거야, 열심히.
어, 어, 돌멩이 끝났다.
돌멩이?
돌멩이가 아니라 그 박스에 뭐, 어쩌고저쩌고 그거야.
여기 있다.
어? 거기?
여기, 여기 밑에, 여기 밑에. 응, 응, 응.
누나 거 밑에? 어, 여기 하나 있다.
응. 됐어.
어.
하나, 하나, 하나.
근데 요, 요, 어, 쌀개 만지지 마, 이제 바닥에 떨어져. 됐어. 이제 이름을 써줄까? 네임펜 같, 사인펜이나 네임펜 이런 거 있어?
어, 나 이 네임펜 당연히 있지.
오, 조심해, 조심해. 깨진다. 현재. 이건 이제 아무것도 없으니까 현재 뺄게요. 어, 아이, 터졌다. 어우, 벌써 떨어졌어.
아니, 아빠 뚜껑은 닫아야지.
응. 잠깐만, 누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쪽은 서현이 거위들, 이쪽은 현증이 거위들.
아니, 아빠, 여기, 여기. 요, 아니, 아니, 어, 맞아.
며칠 기다린다고?
더러운 애가, 아니, 더러운 애가 현증이 거. 큰 바도 현증이 거.
들어온 게 아니고 흙, 흙 많이, 흙
흙 많이 묻은 애가 현증이 거. 흙 많이 안 묻은 애가 서연이 거.
많이 태어났으면 좋겠다, 그치?
응. 많이 팔게.
누나, 에니오사우루스가 왔으면 좋겠다.
아니, 파는 건 아니고.
질긴, 질긴 거 다시. 어,
삼십 일 뒤에 만나요.
여기 꺼졌다 지금.